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아의 신경치료, 교정치료, 발치, 임플란트 시술 등의 치과 치료를 할 때 음식 섭취가 평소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분들은 너무 체중이 줄고 야위셔서 다른 질환까지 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치과 치료 기간에는 음식 섭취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 치과 치료를 하면서 체중이 심각하게 줄어든 사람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치아를 뭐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사실 오복 중에 하나는 아니죠. 네? 이 오복은 어, 다섯 가지 복이 뭐예요? 목숨, 오래 사는 거, 그 다음에 부유하게 사는 거, 예, 그리고 어, 강령.
예. 예. 예.
강령이라는 것은 편안하고 안정한 상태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유호덕, 고정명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유호덕은 뭐 우리가 덕을 잘 쌓고 베풀고 살고, 고정명은 뭐 죽을 때 정말로 뭐 고통 없이 또 이렇게 죽는 이걸 말하는데, 어쨌든 그만큼 우리가 오복이라고 할 정도로 중요하다.
네. 예.
우리가 먹고 산다 그러는데 치아가 있어야 먹고 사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치아가 그만큼 중요한데, 우리가 충치나 뭐 치은염, 치주염 이 또 이런 치료를 하면서 신경치료하면서 예민해지고, 또 뭐 스케일링하고 그다음에 임플란트 이렇게 하면서 음식을 잘 먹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그때 되게 죽을 드시게 되죠. 어떤 분들은 죽도 못 먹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근데 죽을 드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국이나 찌개나 김치 뭐 여러 가지 반찬들을 씹을 수 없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영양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영양이 부족한 거 한 가지 하고, 그 다음에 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염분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염분이 부족해지면 몸에 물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물을 내가 아무리 많이 마셔도 소금이 없으면 몸에서 유지가 안 됩니다.
네.
근데 혈액의 오십오 퍼센트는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랐다는 것은 일단 몸에서 물이 마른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식사를 잘 못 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소금을 보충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되게 그 약국에서 파는 식염 포도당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소금하고 포도당을 섞어 놓은 알약으로 된 거예요.
예. 네.
우리가 피곤할 때 뭐, 어, 링거액이라는 걸 맞잖아요.
예, 예.
어, 그 링거액이라고 하는 것이 생리식염수 포도당을, 어, 정맥으로 바로 넣어주는 것인데, 이것은 알약같이 먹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죽을 드신다고 해도, 어, 다른 반찬들을, 어, 이렇게 잘게, 어, 우리가 이제 썰어서 아니면, 어, 잘게 갈아서.
예. 네.
그러니까 어머니들, 저희 어머니도 올해 이제 팔십구 세신데 치아가 부실하면 어떻습니까? 이제 잘 못 드시니까 어, 이 믹서에, 믹서기 같은 데 좀 이렇게 거칠게 좀 간단하지 그렇게 해서 드시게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음, 영양을 충분히 섭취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영양실조.
예.
그래서 어, 또 특히 염분 부족. 그렇게 해서 저혈압. 음, 그러면 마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로 뭐 우리가 어, 빈대나 벼룩 한 마리 잡으려다가 어, 초가삼간 다 태운다.
예.
그 치아 치료하려다가 정말로 몸이 엄청나게 야인 분들이 심각합니다.
예.
그래서 비만하신 분은 치과 치료를 받으세요. <laughs> 그럼 못 먹어서 살이 빠지죠.
예.
근데 어쨌든 마르신 분들, 평소에 저혈압 이런 분들은 치과 치료를 받으실 때 영양에 꼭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